What's up, yo. 오늘은 한 명씩 컨텐츠를 각자 준비를 해서 촬영을 하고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고 재밌는 걸 준비를 했고요. 재밌게 그냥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 엄청난 게스트분들을 준비를 해줬으니까 그냥 재밌게 저랑 함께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니니!
아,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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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인데?
<laughs>
여기 있는데!
What's up?
What's up, 하리무!
예, 여러분, 첫 번째 게스트 하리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What's up?
So, how you been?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댄서이자 안무가 귀여운 하리무입니다. <laughs> 예!
예! God damn it! 어, 되게 좋은 파워, 에너지.
좋은? 좋은 파워, 에너지 가지고 있다고요.
네, 진짜 이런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광고 촬영도 했었죠, 저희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 굉장히 또 가까워졌고 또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가까워졌고, yes. 네. 네, 감사합니다.
뭐 차린 건 없지만 그냥 재미, <laughs> 네, 재밌게 그냥 놀다 가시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너무 차린 거 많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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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게스트 한번 모셔볼게요. 이번에는 우리 하리무 씨가 한번 모셔보는 건 어떨까?
제가 모셔보라고요?
힌트가 있습니다.
<laughs> 네, 힌트가 뭐죠?
힌트가. 힌트는 하리무의 선배님이에요.
네. 아, 맞아요. 저희 또 선배님이시거든요. 제가 이제 십일 기인데, 네, 네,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서공예 맞죠?
서공예 십일 기한테 구기 선배님들은 진짜 그저 빛.
아, yes, yes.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구슬!
예!
구슬 선배!
What's up, what's up?
안녕하세요, 구슬입니다.
와우, 구슬. 본명은 어떻게 되시죠?
본명이 더 예쁜데요.
본명.
본명은 여름이라고 합니다. 서머.
오, 생일이 언제예요?
팔월이에요.
팔월이에요.
네.
생일이 언제죠?
저 삼월 이십이일.
아, 그럼 언니 아닌가요? 하리무가 생일로는 언니잖아.
제가요? 왜요? 그게 뭐야?
<laughs>
그게 뭐야? 연도가 다른데?
제가 또 엄청 쩌는 게스트 제가 불렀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고 뭐 멘토이자 멘토 그런 형님이 있으신데 제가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멘토.
어, 형님 어디 계시죠, 형님?
바로 앞이야.
아, 바로 앞이에요. 아, 바로 앞이에요. 아, 바로. 와, 빅원, 빅원.
어, 빅원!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빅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빅원!
제가 이런 컨텐츠를 열게 된 이유는 컬러는 다들 아시나요?
네. 컬러! 당연히 알죠.
Yeah, you know color.
Yes.
Okay, my team crew.
Yes.
Uh, 이제 그런.
Very famous.
Oh, really? <laughs> Okay. 그 제가 제일 좋아하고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토크 타임이거든요.
또 우리야 또? Yes.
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네.
오케이, let's go!
Let's go!
샤! <laughs> 다들 괜찮으신가요?
네.
네. 어떻게 또 스타트를 하기 전에 또 잔을 따라놓고 첫 잔은 뭐 소맥 괜찮으신가요 또?
또, 또, 또.
어, 약간 또 쇼를,
아,
아, 쇼?
쇼를 준비하신 거죠?
쇼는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또 뭔가 이거 진짜 애주가 바이브 아니야 이거.
제가 라이트하게 카스로. 카스에는 또 뭐가 어울릴까요? 진로. 진로요? 잘 잘 못 잡지만
뭐예요?
저만의 제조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해봐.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 깨져도 뭐 깨지는 걸로.
무서워.
그럼 vibe로다가.
오케이.
오케이.
Let's go.
Ready? 야, 이거 좀, 아, 이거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안 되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오, 됐다. 예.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뭐예요?
저만의
아, 멋있네.
오케이, 성공했어
아,
네,
성공했어.
멋있는 퍼포먼스였어.
저만의 이제 폭탄주 소맥
네. <laughs>
와, 멋있는
제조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멋있다.
퍼포먼스였어.
예.
와우.
와우.
대박.
와. 다 마셔, 왜 다 마셔?
아, 역시
어.
근데 맛있네.
맛있지, 맛있지.
어, 맛있네.
자, 일단 뭐 소개부터 제가 간단, 간단 설명해 주자면 여기는 이제
네.
음.
빅원이라고, 네, 형이자 멘토인데 본명은 이제 김대일 씨 맞으시죠?
맞아요.
네.
<laughs> 어, 너무 느낌이 <laughs> 빅원은 약간 빅원 약간 이런 느낌인데 데일이는 어, 데일 오빠?
이렇게 <laughs>
약간 <laughs> 이런 vibe인데?
그런 그런 느낌. 근데 빅원이라고 일부러 지으신 뭐 이런 계기가 있을까요?
내 이름이 데일이어서 빅원이에요.
어, 대, 빅,
아, 아 그러네.
음.
일, 원.
그냥 영어 이름이네.
와, 이거 이제 알았어요.
몰랐어?
어,
멘토라며 오빠.
어?
멘토인데.
이렇게.
아, 그, 그치. 근데 아, 칠 년?
우리 안지 얼마 됐죠? 칠 년?
음,
네, 칠 년 됐죠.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
네.
진짜 맛있다.
제가 네, 열여덟 고등학교 이 학년 되게 친해졌어요.
그렇구나.
그때 저한테 이제 무슨 말씀 해주셨냐면, 야, 우민 너는 뭐 할 거야? 목표가 뭐야? 춤 좋으면 너가 어울리는 그게 있는데 원밀리언은 가라. 그때 형이 먼저 원밀리언을 가라고.
오. 어 진짜.
어, 내가 우민이한테 야, 너 그냥 그 원밀 가.
지하철이야. 맞아.
가서 수업 듣고 그냥
그냥 다 짜, 어.
아니.
클래스하고
맞아요.
어?
다 select 따서 그냥 해. 그냥 계속 보여줘.
맞아, 맞아.
그때 같이 춤출 때니까 우민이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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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래서
음,
맞아.
우민이한테 그렇게 얘기했었던 기억이 있어.
맞아요.
왜 기억이 나지 그게?
대박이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진짜 간단하잖아.
멋있다.
어.
그냥 가, 셀 받고 해. 하면 돼. 그냥 just do it이었어. 근데 나는 그게 그때 당시에는 너무 과정이 많았던 거야.
아, just do it. 어렵고 막.
가야 되면 돈을 벌어서
음,
어.
수강료를 끊어야 되고 이런 게
맞아 맞아.
음,
너무 많았다 보니까 그때 힘이 너무 많이 됐지.
음.
그냥 형이 그냥 하면 되지.
음, 그냥 행동력으로 밀어붙일 수 있게 해준.
어.
음.
그냥 하면 되지. 알바해. 그때 비만 알바 알바 했었는데 더 해.
어.
그냥 새벽에 하고 참 자지 말고 가.
어.
하면 돼 그냥. 뭐 이러면서 그게
어, 진짜 just do it이네.
대박. 진짜 멘토네?
어, 힘이 너무나 되었었어서.
근데 나도 좀 쾌감이 있었어. 그러, 그렇게 말을 해놓고 우리가 인스타로 계속 보잖아.
음.
근데 보는데 우민이가 진짜 그러고 있더라고.
맞죠, 맞죠.
근데 그게
아, 맞아.
그걸 또 해내신, 그걸 또
음.
어, 내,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잘했고, 그래서
해내셨네.
오.
그런 게 좀, 아, 되게 멋있다.
뿌듯.
어, 우민이가 진짜 아무한테나 말해준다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아.
맞아,
근데 니는
그쵸, 그쵸.
맞아.
그걸 또.
그냥 해버린 거잖아.
맞죠.
그게 진짜 멋있는 거지.
저도 성격상 그냥 just do 이런 게 좋아서 한번 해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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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너의 그거를 따라올 사람이 잘 없, 많이 없으니까 너가 그런 걸로 잘 하고 있는 거 같아.
없죠. Bottoms up.
발음 오케이. 아, 웃겨, 진짜.
하리무 요즘 그거 요즘 어때?
하리무 요즘 어떠냐고요?
<laughs> 지금 아마존 소속이시죠?
근데
스몰파에 나오셨으면서 해외까지 같이 다녀오셔서
네, 스걸파. 아, 그쵸, 그쵸. 미국 갔다 왔죠.
음.
어떠 어땠어요 미국?
미국이요? 미국에 살고 싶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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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맨날 우리 맨날 영어로만 대화해요. <laughs> 우리 Yo, what's up?
그냥 What's up?
What's up?
How are you? 이러면서 이제 받아치면서 이제 영어로, 영어가 안 되는데 그냥 영어로 어 대화로 그냥 진짜 완전 미국식 그런 vibe, 그 feeling이 있어서 어 진짜 잘 맞아.
How are you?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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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영어 안 된대. 그냥 제스처 영어만 잘하는 거지. 어, feeling이 있어. 근데 오빠 완전 가지고 있죠, feeling을.
아 feeling 제가 어느 포인트에?
나는 솔직히 오빠가 엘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엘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오빠 뉴욕을 너무 좋아하고 <laughs> 패션을 너무 좋아하고 이러니까 또 뉴욕 vibe가 있어.
음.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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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 그래?
네.
그럼 너가 생각했을 때는 엘에이인 것 같아, 뉴욕인 것 같아? 너의 그냥 favorite.
아, 저는요. 저는 솔직히 저도 뉴욕 한번 갔다 왔잖아요.
음. 음, 음,
뉴욕 영상을 보잖아요.
음.
마음이 너무 아파요.
왜?
너무 슬퍼요.
응?
뭔가 내 고향처럼.
뭐야?
<laughs> 아니면 내 고향을 내 고향을 내가 멀리서 보는 것처럼 막 향수가 막 밀려오면서 칠
뭐야?
어씨.
일도 안 있었으면서.
누가 보면 씨 장기막 갔던 사람 아니냐면서.
그니까요.
그게 그거야.
아, 근데 너무 슬퍼요.
삐- 울려고 하는 거 아니지?
아, 진짜 너무 슬퍼.
아 근데 진짜 어 그러니까 잘 맞나
엄청 잘 맞나 보다, 그 뉴욕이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다. 근데 뭔가 그 face도 조금
응, 맞아.
Face가 나는 완전 동양미인 face인데.
어 되게 느낌.
너 vibe가 완전 아니야. <laughs> 장난하냐고.
아, 나 동양미인 face인데 방금? 동양미인 face인데.
오케이 바로.
아.
아니 그래서 구슬 씨는 또 이번에 나이가 스물세 살.
응.
아, 진짜?
네.
스물세 살인데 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 제가 본 여동생 중에서도 다섯 명 안에 손꼽히는 정도?
저는 원래 칠 년도에 데뷔를 했다가 데뷔 고일 때 했죠.
데뷔를 일찍 하셨네요.
오, 육 년 활동을 하고
Wow.
음.
그러다가 또 솔직히 망했고요.
음.
어, 개망했어요.
어, 네.
<laughs>
그 이름이 뭐였어요, 그러면?
아, 그건 얘기하지 마.
<laughs> 왜 이러세요 정말.
<laughs> 아, 그거 잠시만 오빠 잠깐
어.
아까비.
따라 나와봐.
<laughs> 그니까.
<laughs> 걸그룹도 했고 그리고 배우 활동하고 있고요. 하고 있을 거예요.
어, 찍은 거 지금 얘기할 수 있어요?
아, 막 보면 막 이렇게 자료화면 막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잖아.
구슬인 어디 있나?
네? 조용히 하지.
아, 자료화면은 우리가 보내줘야 돼서 뭔지 얘기를 해야 이제.
부끄러워. <laughs> 부끄러워, 부끄러워. 엄청 많이 했어요.
아, 많이 했어요?
맞아, 맞아. 여, 여주인공이잖아요.
엄청 많이 했어요. 저는 다 주인공밖에 안 해요.
맞아, 맞아.
우와. <laughs> 또, 또 있어요?
없어요, 이제. 춤춰요.
아니 이번에 형 이제 이사 준비하신다고 하셨는데.
아, 맞아. 나 원래 은평구에 살았어.
아 저기 연신내 쪽.
가깝지 않나? 어, 연신내.
음, 혼자 살았어요?
어, 혼자 살았지.
동물도 없으세요?
아, 고양이.
고양이 키우세요?
어.
네. 소영이라고.
소영이요?
소영이야.
이름이 소영이에요?
뭐야.
네, 맞아.
왜 이름이 소영이에요?
되게 여자친구 이름이.
그 내가 대일이어가지고 이것도 한 칸씩 내렸어. 대, 소, 일, 영.
아.
와 대박!
음, 와, 진짜 대박이다.
Small zero고 내가 이제 big one이고.
음.
와, 어 지금 여자친구 있으신지 혹시?
진짜 있었으면 좋겠어. 나 좀 노력해 요즘에.
오, 어 이거 의외다 진짜로?
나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서 소개도 많이 받아보고.
선도 막 보고 이래요?
서.
<laughs> 저 그 노래 진짜 개 좋아해요. 올라오자마자 스토리 올린 거 봤어요?
맞아 맞아.
저는 랍 존, 아 죄송해요. 아, 그러니까 랍을 하고 싶어.
퍼킹 퍼킹 다 해놓고 존나는 왜 안 돼?
<laughs> 퍼킹 해가지고 <laughs> 아, 나도 모르게 여기
그건 좀.
이게 영어로 가능해?
살짝 fucking here Korea라서 어
어.
아, 음.
이것도 조금 그래가지고 어쨌든 제가 형을 계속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제가 원하는 고자 하고 있는 거를 다 하고 계시고 막 춤도 추시고 뭔가
아 그래 진짜? 음. 그 약간 좀 취향인 사운드였어?
네.
음.
형 자체가 그런, 그런 것도 있지만 이번에 빛이라는 노래가 굉장히 저한테는 힘이 됐어요.
음, 음. 내가 많이 들어주세요.
진짜로.
우민이가 힘이 됐대요.
한번 한번 들어볼까요?
어, 들어봐요, 들어봐요.
음.
뭘 들어봐. 집에 가서 들어봐.
네. <laughs> 근데 왜 그런 음악을 만드셨는지.
내가 약간 그 자서적인 곡이 몇 개 없거든? 내 이야기 하는 곡이.
음, 음,
왜냐면 좀 아껴. 진짜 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를 딱 골라서 하는데 나한테 좀 위로해주고 싶은 노래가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요. 와, 스스로한테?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남 노래 듣고 많이 위로받잖아.
그쵸.
음.
이 노래는 만들고 나서 내가 이제 발매할까 말까 하는 와중에 혼란스럽거나 하면은 그 찾게 되더라고.
어.
그 좀 용기를 얻고 싶을 때? 그럴 때 많이 찾게 되는 음악이어서 아 이거 그냥 내야겠다. 어.
아, 어쨌든 cheer, bottoms up.
우민이가 나 좋아하네.
야, 좋아져요.
좋아, 좋아, 좋아.
키스 한번 하자 그래.
<laughs> 아, 형 방송을 또 솔직히 첫인상 어땠는지.
아, 무서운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약간. 오빠 진짜.
아니요, 아니 지금 아까 설명을 <laughs> 설명을 얼마나 했는데.
저 서, 서른세 살이에요. 와 그럼 열 살 차이네.
<gasps>
스물한 살?
네.
아 띠동갑 열 살 이렇게.
양띠세요?
아 양띠.
Oh yes, shit.
어, goddammit.
존나 존나 아저씨네.
양띠 뭐야? 이렇게 좀.
<laughs> 아니에요. 전혀 그렇게 안 보여, 안 보이잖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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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오빠보다 어려 보여.
난
아 그건 아니, 그건 아니.
일로 와라, <laughs> 일로 와라.
근데 왜 오빠는 래퍼 안 해요?
아, 안 그래도 컬러가 지금
아니요.
음악을 좀 하려고.
네 전문적으로는 아니고요.
네.
응, 응.
막 우리가 랩을 잘해야 돼 이런 것보다 너네가 하는 걸 보여주자 음악으로.
응.
네, 이런 식으로.
와, 재밌겠다.
어, 그래서
와.
어, 멋있지 않아?
막 삼 분짜리도 아니고 일 분짜리 뭐 그냥.
그 멋있네.
약간 복합 예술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맞아요.
그, 그 culture를 보여주면 되는
그런.
그니까, 그니까.
거잖아.
어 맞아요.
그리고 이번에 패밀리도 형성하잖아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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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죠, 그죠.
조건이 뭔데?
춤을 잘 안다?
어? 아니요. 그냥 사실 리더가 아는데 저, 저도 아는데 <laughs> 저희와 함께 시간을 맞출 수 있는 사람과 그리고 잘 맞을
아, 그냥 백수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니까, 그니까.
잘 맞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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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맨날 술
촬영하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마실 수 있는 사람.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아 그러면 나도 거기에 봐도 돼? 오디션?
형! 아 근데 이미 다 끝났는데 형 진짜 그럴 마음이 있었어요?
나 진짜 있어.
어 진짜요?
난 사실 어릴 때 진짜 열심히 추고 한동안 열심히 안 췄잖아. 마지막으로 한번 좀 불태우고 싶긴 해.
어, 댄스 영혼을?
아 그때 한번 얘기했었어 나한테.
아, 댄서로 마지막으로 시즌을 가지고 싶은데 사실 환경이 없어.
아 맞아.
내가 그런 불태울 수 있는 환경이 없어서 댄스 팀을 마지막으로 한번 가져보고 싶긴 해.
아.
오.
음.
와.
어.
근데 그게 컬러라고 생각했어요 형이?
아 컬러는 짱이지.
너무
와
개짱이지.
멋있어요.
진짜요?
진짜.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대박.
어필한다, 어필한다, 오빠 어필하신다.
아 너무나. 아 그러니까 형. 에?
저 진심으로 한 얘기야.
아 진짜요?
어.
너네 멤버들한테도 물어봐야지.
나 우.
너만 그러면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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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당연, 아, 당연, 아, 애들도 다 형 알아요.
너만 좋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다 알고 있고요.
아, 그래?
많은 사람들 지원해준 와중에도 되게 씬에서도 잘 하시고 분들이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막 그랬었어요.
음.
그래서 좀 감회가 새로웠거든요. 근데 형까지 또 이래버리니까 아, 이거 바람싹이다.
음. 와, 컬러.
형까지 이래버리면 또 아, 저는 여한이 없네요.
컬러 진짜 멋있어요, 근데.
와, 이거 좀 신기한데?
원래 팀에 틀딱 한 명씩 있어야 되는 거 알지?
진짜 <laughs> 둘 다 아니에요. 둘 다 아니고요.
<laughs>
컬러 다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컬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형, 저 첫인상 기억나세요?
기억나지?
칠 년 전. 와, 진짜요?
음. 그때는 진짜 애였어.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때는. 어. 진짜 아이였고. 근데 그 불꽃이 좀 있었던 것 같아. 뭘 시켜도 할 것 같았어.
음.
야망.
어, 그런 게 나랑 잘 맞았던 것 같아. 나도 약간 그때 훨씬 더 불타오를 때였고
음.
아, 맞죠, 맞죠, 맞죠.
그래가지고 당기면 바로 발사하는 느낌이었어.
음.
아, 음.
그래, 그런 게 재밌었지.
아, 일단 유큰 선생님은요.
You come first.
내가 기억하는 이미지는 이 이거 어 드레드 머리였었어.
드레드? 아, 드레드.
조금 무서웠어. 그 파란색 바람막이 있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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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폴로, 폴로.
너무 좋아해.
폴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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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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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세트로 꼭 입으셔요, 유큰 쌤. 그리고 네마 오빠는 어 유큰 오빠 없어.
아, 유큰 끝이야? <laughs>
아,
네,
아, 유큰 그냥 폴로.
아 죄송해요.
셋업과 폴로 셋업.
아, 폴로.
<coughs> 폴로 셋 스웩 끝.
폴로 셋업. 어, 오케이.
뭔가 뭐 인사라도 했다거나 뭐 그런 건 모르겠는데 아예 소통이 없- 없는 선생님이시고, 네마 오빠는 우민 오빠 때문에 한번 우리 다 같이 술 마실 때 한번 계셨었는데, 저는 네마 오빠가 영어를 되게 잘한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쵸. 다 같이 한번 회식 자리 때 한번 만났었죠.
아, 잘해요.
잘하죠.
우민 오빠가 막 되게 잘한대.
잘해, 잘해.
네마 오빠가 이번 베트남 가서 뭐 베트 갔다 왔어 막 이런 얘기 하시길래 아, 네마 오빠가 영어 되게 잘하시는구나 했는데 뭐 저랑 비슷한 거예요.
어어어. 그 오빠도 제스처 영어를 너무 잘해.
<laughs>
어, 그냥 그 이미지가 영어를 잘할 것 같은 거지 어휘력이 막 그렇게 좋고 막 정말 드라마틱한 영어를 하시진 않는 것 같아.
제스처 영어를 너무 잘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찰진 영어를 너무 잘하는 거죠. 요 왔어.
어, 나 그거 그래서 네마 오빠는 그거밖에 기억 안 나.
요 왔어.
좋아.
<laughs>
요 왔어 너무 잘해.
아니면 바람섭. 약간
아, 바람싸.
어.
아, 그지, 그지.
<laughs> 엉뚱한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냥 되게 맹 그게 있어.
음.
그냥 안 취하셨는데 취한 느낌.
아, 아, 눈에 좀 힘 풀리고 그냥 졸려 있고.
뭔가 뭔지 알아요? 응, 몰라. 아, 죄송하지만 저는 컬러분들을 막 그렇게 막 모르는 분들인데 그냥 되게 강아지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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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X견 느낌?
오, 욕하는 줄 알았네. 아, 씨박이야.
X견 느낌 그런, 어, 약간 그런 그런 미가 있으신 것 같아요.
내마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몰라요. 누군지 몰라요.
오케이.
컬러 누군지 몰라요.
어.
<laughs> 깜짝 놀랐어요.
오케이, 그 다음.
혜림이가 봤을 때가 내가 봤을 때 정확할 것 같아.
오케이, 헬미 봤대.
저도 유쿵 오빠 엄청 무서웠어요. 처음에 봤을 때.
<laughs> 그래,
어, 아니냐?
무서워, 무서워요.
무섭다니까.
완전 세임이네?
무서워.
어, 완전 무서웠는데, 아, 진짜 너무 착해요.
아, 더워.
너무 다들 착하신 것 같아요.
응, 컬러가?
어, 그냥 같이 춤추는 거를 너무
음.
음, 음, 음.
좋아하는데 그거를 즐기면서 컨텐츠 만들어내고 이런 게 저는 진짜 칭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심 좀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어, 어. 저렇게 친한데 진짜 저렇게 같이 하는 거를 좋아하지? 그래서 제가 막 물어봤잖아요.
음.
막 다들 친구시냐고.
음, 맞아.
그게 너무 저는 신기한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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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 엠비티아이 뭐야?
제가 엠비티아이 안 좋아해요.
뭔데?
아, 뭐야, 뭔데?
몰라요.
혈액형 하는 건 어떻게 돼?
혈액형 A형이에요.
A형이야?
네. 저 혈액형이랑 사주 이런 거 완전 좋아해요. 근데 엠비티아이는 진짜 모르겠어요.
오.
왜? 왜 몰라요?
엠비티아이는 뭔가 사람 한 대마다 너무 다르고 이렇게 대화를 해서 친해지고 대화를 해서 서로 알아가는 게 너무 좋은데 유형적으로 나뉘어져서 친밀감이 확 생기는 그게 너무 아쉬워요, 저는.
그치.
아, 엠비티아이로 그 친밀감이 생겨?
아.
친밀감이 생기고 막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뭐 그런 사람도 있지.
어.
특징을 알고서 보면 저는 그냥 그게 프레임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사람들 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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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어.
그래서 너무 그게 좀 아쉽고 맞아 맞아.
아쉽지.
음.
그래서 뭐 언니가 생각하시는 저의 엠비티아이 있을 거고 뭐 오빠
음. 음.
음, 음, 음,
생각하시는 나의 엠비티아이가 있을 거고 뭐 근데 저는 제 엠비티아이를 굳이 뭔가 알고 싶지는 않은.
음. 음,
음, 음.
예, 예, 예.
굳이 굳이. 음.
왜냐면 저 또 너무 변덕쟁이고 너무 <laughs> 너무 맨날 다르고 이래가지고 <laughs> 너무 변덕쟁이고 <laughs>
<laughs> 병덕생. 야, 이 정도면 카디비 아니냐? <laughs> 첩첩소리 엄청나.
형 엠비티아이 뭐야, 와, 똑같네.
난 이엔에프피.
이엔엠.
저도 F, 예.
뭐 같은데요? <laughs>
이엔티제이? 아이엔티제이?
이엔티제이요.
오, 맞췄네?
이엔티제이?
대박이다.
그걸 진짜 맞추는구나.
나는 하리무는 내가 봤을 때 A형이니까 I인 것 같아. 그냥 추측이야.
응.
I, I N T P.
어, 아이엔티피일 것 같아.
음.
어, 느낌이 그냥 저스트
음.
이엔티피 아니면 아이엔티피.
느낌이.
음.
짠이요?
네, 짠이요.
어, 잘하시죠.
짠 들어가.
<laughs> 오케이, 그러면 제가 건면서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네.
넵.
제가 드링크 하면은 여러분 다 같이 다이 하면 돼요.
음.
오케이?
아, 오케이.
Seven, eight, drink!
짠!
Die!
그럼 셋이는 어떻게 그냥 춤추다가 알게 된 거야?
어, 그렇죠.
하리무님 춤은 봤는데 구슬님 춤을 못 봤네.
네. 진짜 멋있어요.
어, 어.
아, 저.
하리무, 하리무 춤을 봤을 때 어떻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
기대된다.
아, 혜림.
나, 나 두 글자로 말할 수 있어.
오, 두 글자야, 두 글자야, 두 글자.
두 글자로 말할 수 있어.
기대된다, 기대된다.
난년이다. 난년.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타임!
아 진짜 진짜 난년이다.
근데 저 많이 들어요. 아니 근데 저 진짜 저 말 너무
아니, 춤
아, 아, 너무 잘해.
많이 들어요.
개 멋있는 거야. 그거 진짜 멋있는 거야.
아, 나 너무 좋아요.
어.
아니 너무 좋아요.
나, 나 사실 티비에서 처음 봤는데 처음 보면서도 잘한다고 안 했어.
음.
그냥 돌았다.
음.
<laughs> 그래.
어, 돌았다.
와.
예, 돌았다.
왜엉, 왜엉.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아, 진짜 좋아.
<laughs> 진짜 잘해.
약간 배틀 붙으면은 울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어.
아, 만나고 싶지 않아.
상대방이.
어, 내가 상대방 하리무면 나 울 것 같은 느낌.
<laughs>
<laughs>
그런
어, 네.
조졌다.
그런 느낌이지.
어.
캐릭터도 세고 그냥 너 다 세 그냥.
저 언제 언제
비하인드.
가시자, 가.
보여줄 거예요?
아, 아, 저 좀
<laughs>
이긴다.
부끄러운데 저 잠깐만.
그래, Let's get it.
저 고양이 보고 만들었.
어, 그런 거 같네요.
잠깐만 나갔다 있어도 돼?
키리게, 키리게, 키리게.
아, 그냥 아예 잘하시네.
아예
네,
아예
잘하시죠.
잘하네.
잘하시네.
그냥 그냥 밖에 나가 있어.
<laughs>
아예 잘하시는 타입.
아, 나 이런 거 진짜 불편해. 무서워요.
완전 끼쟁이시네.
끼에서 죽고 끼에서 태어난. 아, 뭐라? 어, 폰세 폰사.
폼생폼사, 기습기사.
끼스 끼스.
기습기사.
누가? 나?
어, 그런 느낌이에요.
아, 진짜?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그런 연예계 생활을 했었으니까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나 너무 멋있다. 그리고 카리스마가 엄청 있으시네. 실제로 봤을 때는 그냥 여성 여성이신데
음.
네.
어.
춤출 때는 또.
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짠.
짠!